치유학교에서 맞는 첫 번째 아침. 두 사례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정확한 혈압 수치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오키 씨의 혈압 수치는 수축기 혈압이 백삼십팔에 영남 씨의 혈압 수치는 정상 수치보다 다소 높게 측정되었는데요.
보통 전에 약을 한 알 먹었을 때는 팔십에 백이십 정상 수치 사이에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약 두 개 먹은 것 치고는 아직은 좀.
지금 오늘은 이제 좀 이제 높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제 무슨 약을 저녁에 복용을 안 했었는데 그게 영향이 있나.
약 없이 치료하기 힘들다는 당뇨와 고혈압. 결국 우리는 평생 약에 의존해야만 하는 걸까요?
대부분의 이제 서양의학이 약물 위주의 치료의학으로 가고 있긴 하지만 당뇨약을 다 끊어서 없어진 분들이 상당히 많고 혈압약도 거의 다 끊고 줄여서 그런 생활 습관들을 바꾸게 된다면 당뇨와 혈압은 충분히 약을 먹지 않아도 치유할 수 있는 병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약물의 도움 없이 건강을 찾으려는 두 사례자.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조정을 하면 저녁에 폭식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먼저 식습관 문제부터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폭식하세요?
평소 갖고 있던 나쁜 식습관을 개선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좀 날이 드시는 저녁이
흐름이 깨지는 이유가 직장 생활에서 그걸 나 혼자만 이거를 중간에 도시락을 싸고 먹어 그런 게 굉장히 어렵죠.
과연 오키 씨와 영남 씨의 어떤 식습관이 문제였을까요?
저희가 이제 체질 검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본인 체질에 맞는 음식인지 아닌지를 봤을 때 그분이 금기식품을 많이 좋아하시고 많이 드셨던 거예요.
지금까지 익숙했던 음식과 잘못된 식습관을 버리고 건강한 첫 술을 뜨기 시작한 두 사례자. 처음이라 그런 걸까요? 익숙하지 않은 아침 식사와 채소 위주의 식단이 어색하기만 합니다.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말이 있죠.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음식 맛은 과연 쓰기만 할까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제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음, 재료는 비슷할 수 있는데 다양하게 요리법도 다르고.
네, 너무 잘 맞고 이렇게만 채식이 이렇게 좋은 음식인지 여기 와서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식단이 채식이면은 뭐 육류 안 먹고 충분히 채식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채와 과일이 좋다는 걸 알잖아요. 그 양을 좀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몸 안에서 나머지 것들을 덜 먹게 되죠. 충분히 배가 부르면 좋아하는 고기 좋아하시죠? 네, 술도 좋아하시고 뭐 이런 양이 조금 줄어들게 되는 이런 효과를 해야만 일반적으로 실패하지 않는 식이요법이 가능하다는 거죠.
치유학교에서 다짐한 그들의 곧은 의지는 이어질 수 있을까요? 달라진 식습관을 확인하기 위해 일상으로 돌아간 영남 씨를 만나보았습니다. 식사 전 무언가를 꺼내 먹고 있는 영남 씨. 치유학교 이후 매 끼니 삼십 분 전 야채즙을 챙겨 먹고 있다고 합니다. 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몸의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다는데요.
제일 좋은 건 제가 이제 실제 이걸 뭐 채식을 하면서 이제 변이라든가 소변 모두 깨끗하니까 내 몸으로 먹었던 게 나왔을 때 이게 변화가 있구나를 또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비법인 야채즙은 싱싱한 다섯 가지 잎채소 백칠십 그램, 그리고 세 가지 뿌리채소 백칠십 그램을 각각 분리해 놓고 갈아 마시기만 하면 됩니다. 식전 야채즙은 많은 양의 야채를 섭취해 포만감을 주고 일반식의 섭취량을 줄게 해 고른 영양분 섭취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이처럼 야채즙과 일반식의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자연스럽게 몸이 치유된다고 하는데요.
야채량이죠. 어떻게 보면 뿌리야채가 잎야채량을 꾸준히 오랫동안 먹어야 된다. 그래야 내 몸속에 있는 황폐화된 이 환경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당뇨 고혈압이다 라고 하면은 한 삼 개월 정도만 복용을 하면 내 황폐화된 몸 상태가 정상으로 좀 되돌아오면 그 다음부터 자연스럽게 균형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영양소의 균형이나 모든 균형을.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을 되찾아가는 영남 씨. 이렇게 건강을 회복하는 즐거움에 빠져 이제는 약을 멀리하고 음식들을 직접 구매한다고 합니다. 음식의 중요성을 알게 된 이상 친환경 유기식품을 선별해 먹는 일이 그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된 것이죠.
몸에 이제 독소가 많이 이제 쌓이고 많이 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특히 이제 우리 몸의 독소를 빼기 위해서는 그래도 무농약, 유기농을 많이 이제 집에서도 이제 집사람이 그걸 또 권유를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 먹어왔던 그런 게 있어서 이제 항상 저희는 친환경으로 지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친환경 유기식품을 직접 고르는 노력부터 균형 잡힌 식단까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변화를 시작한 영남 씨. 앞으로 그의 노력의 결실이 더욱 기대됩니다.
음식을 통해서 이것을 질병을 치료하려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현대의학에서 얘기하는 영양소와 균형 있게 좀 먹는 이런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당뇨, 당뇨에 좋은 식품 뭐 이렇게 우리가 개념을 갖고서 접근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는 영양소에 얼마나 균형 있게 먹느냐 이런 것들이 그 패턴을 보면은 분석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어느 날 영남 씨에게 찾아온 위기. 갑자기 집에 찾아온 손님들과 바비큐 파티를 하게 되었는데요. 영남 씨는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과연 첫날의 마음가짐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지. 선택의 갈림길에선 그의 선택은?